자, 일 대일 court change, change the court. 자, 여기 막상 막합니다. 어디, 여기 어디지? 백성초 대 보남초. 야, 여기 불꽃이 튑니다.
긴장하지 말고 잘해. 가까이.
혹시 경기에 지졌다 하더라도 가지 마시고, 경기에 지졌다 하더라도 가지 마시고, 기념 촬영도 하시고, 마지막 이벤트 경기 선물이 또 있습니다. 마지막 이벤트 경기 선물이 있으니까 돌아가지 마시고 마지막에 이벤트 경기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어서 중등부 팔 강 나오시기 바랍니다. 중등부 팔 강 여덟 팀 나오시기 바랍니다. 자, 중등부 팔 강 모두 다 나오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중등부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중등부 대진표 띄워주세요. 자, 중등부 팔 강 나오시기 바랍니다. 중등부 팔 강입니다. 중등부. 자, 중등부 팔 강을 먼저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래야 어, 초등부도 연습 시간이 있기 때문에. 이쪽에 앉, 앉겠습니다. 이쪽에 뒤쪽으로 빠져주세요. 아직. 자, 일죽중 이 팀 명륜 여중. 자, 일로 나오세요. 오 번, 육 번. 자, 육 번이 일죽중 이 팀, 오 번이 명륜 여중. 네. 자, 한 번 경기하고 나면 두 번째 경기는 코트를 바꿉니다. 세 번째 경기 또 코트 바꾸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일, 이 번 경기장은 일죽중 일 팀이 이 번, 비룡중이 삼 번. 준비.